점점 세지는 것 같아요. 프린트하고 있으면 옆에 와서 향수 바꿨어? 라면서 몸을 밀착하고 제 목덜미 쪽 냄새를 맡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선배의 성희롱을 멈출 수 있을까요? 더 세게 한번 나가보시는 것도, 그러니까 반대로 계속 이렇게
나 성희롱으로 고소당한 성추행으로.
왜 먼저 들어왔는데
이게 그래서 제 엉덩이가 튼실하죠? 예, 더 쳐주세요! 이러면서 오늘 땀을 많이 흘렸는데 그 냄새가 좋으신가 봐요! 이러면서
안 씻고 간다든지 일부러 더 더럽게 하고 가가지고.
결혼한 남녀 중에 있잖아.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안 만드는 사람이 드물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
왜 이래요? 나 거의 준 프로입니다. <laughs> 50대 유부녀는 안 필요하시고요. <laughs>
충분히 먹힐 것 같긴 한데요.
야, 좀 거칠게 해봐.
너무 난 좋아.
이거 이렇게 수줍게 뭐 연기한다 생각하고.
눌러!
한다 생각하고.
눌러! 눌러!
중년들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시간이거든요. 사연 한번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40 초반의 중년 남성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직장 내에서 성희롱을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바로 윗선배가 여성분이신데 보고서를 드리거나 확인받으러 갈 때면 보고서 작성 잘했네 라면서 엉덩이를 툭 치곤 합니다. 선배는 결혼해서 아이가 있는 사람이라서 칭찬의 의미로 넘겼는데 그 수위가 점점 세지는 것 같아요. 프린트하고 있으면 옆에 와서 향수 바꿨어? 라면서 몸을 밀착하고 제 목덜미 쪽 냄새를 맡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럽고 수치스러운 느낌도 들기 시작해서 친구한테 고민을 털어놨더니 친구놈은 여자가 만져주고 고마워해야지, 그걸 싫어하는 네가 좀 유별난 거 아니야? 라고 하네요. 제가 정말 유별난 건가요? 남자라고 여자의 손길을 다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야 선배의 성희롱을 멈출 수 있을까요?
이거 제가 한마디 하자면 제 기준에는 이해가 안 가네요.
근데 이건 친구가 잘못했어. 예, 친구가 많이 잘못했어.
뭐 이거 얘기해준 친구?
봐봐. 여자가 만져주고 고마워해야지 그걸 싫어하는 네가 좀 유별난 거다. 여자가 진짜 못생긴 여자일 수도 있잖아. 내 취향의 여자가 아닌데 나를 만지면 기분 나쁘지. 그래? 안 그래? 생각해봐.
지금 방금 말씀에서도 저는 좀 다르게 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무조건 고마워하는 편입니다.
아, 무조건?
예.
<laughs>
예, 무조건
나처럼 생각하지 마요.
아, 농담이라고, 농담이라고.
무조건 고마운 쪽.
농담이라고.
근데 이제 요즘에야 워낙 또 이런 부분이 예민하고 이 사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상사니까 위계에 의한 뭐 희롱일 수도 있고 또 성결정권은 본인에게 있으니까 저는 확실하게 이제 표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할 말이 없긴 해요. 제가 이런 케이스입니다. <laughs> 아니 이게 그렇잖아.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이제 남자분이 이런 경우에는 엄청 큰일이지.
그쵸, 그쵸.
근데 이런 반대의 케이스에는 대부분 웃고 넘어가는 경우 혹은 이렇게 친구처럼 야, 뭐 좋은 일이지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좀 이런 사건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방송에서 이 창석이라고 또 나오네요. <laughs> 워낙 귀엽고 이제 제가 예쁜 동생이라 가끔, 네, 맞아요.
오창석 그분. 네.
제가 가끔 엉덩이 이렇게 두들겨. 창석아 그리고 막 이런데 막 찝고. <laughs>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야, 누나가 너 밥 먹으러 한번 갈게, 너 오일만 발라주고 나올게 막 이런 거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누가 이제 그런 거를 우리끼리 농담인데 댓글에서도 저 남녀 바뀌어봐라 막 이렇게 하신 거예요. 물론 저는 이제 창석이가 누나랑은 오케이가 됐어요. 너무 재밌어요 라고 이해를 해줘서 상관없어요. 서로 이해가 된 상태니까. 근데 이게 요즘에 되게 예민할 수는 있지.
그쵸.
그래서 예, 어떻게 표현을 할 것 같아요? 우리 도윤 씨라면, 만약 도윤 씨가 이런 입장이라면 처럼.
아, 지금 이분이었으면.
근데 싫은 경우가 없어? 도윤은?
아니, 오히려 그냥 반대로 적극적으로 그냥 싫으면은 오히려 더 세게 한번 나가보시는 것도.
<laughs>
그러니까 반대로 이게 계속 이렇게
그러다 성희롱으로 고소당한 성추행으로.
왜 먼저 들어왔는데?
이게 이쪽에서는 먼저 들어왔어도 그러니까 막 이러고 있지만 이쪽에서는 막 이 새끼 봐라 이러고서 바로 고소 때리면 어떡해.
아, 내가
나 그런 적 없는데? 막 이러면서 또.
아, 그래서 먼저 들어오셨잖아요. 얘기하고 반감하면 되지.
그게 증거가 있어, 증인이 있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면 도윤 씨 말에 힌트를 얻어서 막 CCTV 이런 쪽, 이런 쪽으로 싹 인도를 해가지고,
근데 그러면은 일에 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 어쨌든 같이 저라면 약간 좀 쪽팔리게 만들 것 같아요.
그 걱정을 하겠죠.
어쨌든 직장 상사니까 직장 내에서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엉덩이 이렇게 만지시거나 그러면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어쨌든 했을 테니까 큰 소리로. 그래서 제 엉덩이가 튼실하죠? 예, 더 쳐주세요! 이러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던가, 목덜미 있는데 냄새를 이렇게 막는다면 오늘 땀을 많이 흘렸는데 그 냄새가 좋으신가 봐요! 이러면서 이런 뉘앙스의 말들을 계속 던지면서 주변 사람들이 알게끔 만들 것 같아요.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이걸, 네.
맞아요.
어쨌든 내가 싫다는 거를 애둘러 돌려가면서 표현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그걸 인식하게끔 만들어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서서히 못하게끔 만드는 거죠.
맞아. 막
저는 저라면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이쪽 볼기짝도 내어드려요? 막 이러면서.
에 막 이러면서 쟨 여기도 단단한데? 이러면서 여기도 한번 만져보세요! 이러시면서.
뭐 이쪽 내셨으니까 오늘은 얼마 내세요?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조금, 맞아.
네. 저라면은 그럴 것 같아요.
약간 재미를 섞어서 환기를 시킨다. 혹은 남들에게 알린다.
네.
맞아요. 저도 그 생각을 좀 하긴 했었어요. 사연을 읽고.
주변 사람들이 인지할 수 있게 뭔가 행동하는 거는
네.
네네네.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이게 어쨌든 그렇게 해야지 일적으로도 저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렇게 사람들이 대외적으로 알게끔 해야 이 사람이 일적으로 나를 공개적으로 괴롭히지 못할 테니까요. 아, 만약에 그렇게 괴롭히게 되더라도 사람들 인식에서는 아, 저렇게 하니까 저 사람 일부러 쟤 괴롭힌다라는 인식이 생길 거라서 그 여러 사람의 힘을 무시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저라면은 이런 방법을 사용했을 거다.
맞아요. 그러니까 상사한테 대드는 느낌은 아니면서 그래도 내가 기분 나쁜 것도 표현을 하면서 이제 그만해라 뭐 이런 식으로 느낌도 주면서 주변인들에게도 알리면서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쵸?
아니면 좀 정 떨어지게 하는 방법도 안 씻고 간다든지.
어떻게?
일부러 더 더럽게 하고 가가지고 계속 어느 순간부터 냄새가 계속.
그래. 근데 알고 보니까 막, 나 페로몬 냄새 되게 좋아해.
너무 좋아요.
막 이러면 어떡해?
와, 최악이다 진짜.
땀내 죽어 씨 막 이러면서
막 그럴 수도 있잖아.
그렇게까지 했는데 하면 운명이다.
그거는 운명이지 뭐.
야.
결혼해 결혼해.
운명이.
막 페로몬 냄새 풍기니까 옆으로 쓱 방키 막 이렇게 넘겨주고 그럴 수도 있잖아.
아, 잠깐만, 이분은 결혼했잖아요, 여자분이.
선배는 결혼했어.
했구나
결혼했잖아.
요새 그런 거 따지는, 요새 그 내가 전에 들었던 얘긴데 결혼한 남녀 중에 있잖아.
했구나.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안 만드는 사람이 드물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 근데 나는 상식적으로 불가능하긴 한데.
제가 그 드문 사람 중에 하나네요.
맞아요?
<laughs> 막 그렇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등산은 그냥 저기 불륜의
네네.
그치.
가.
원상지고 그죠.
<laughs>
그래서 저희가 막 그래서 그런 얘기를 맨날 이거 보면서 사실 뭐 그렇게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안 되니까 우리 같은 프로그램에서 웃고 떠들면서라도 좀 풀어보자.
그쵸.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또 도윤 씨나 소희 씨 배우님들이 나온 영화도 보면서 대리만족 같은 것도 하는 거지.
만족이 되세요?
되죠, 되죠.
보신 것처럼 얘기해.
난 많이 봤지. 야, 왜 이래? <laughs> 왜 이래요? 나 거의 준 프로입니다.
그래요? 아, 많이 보셨구나.
<laughs> 얼마나 제 다양한 저의 가전들과, 아유, 모르시네. 도윤 씨가 우리 많이, 안 봤네.
가전들!
우리 거 많이 안 봤어. <laughs> 끝내줍니다, 소희 씨.
다양한 가전들이래. <laughs>
영상에서 또는 흔히 생각만 하던 제품은 이상할 것 같고 내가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은 고정관념이 있으신가요? 그 고정관념을 하드래빗이 완전히 깨드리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세련된 제품과 누가 봐도 민망하지 않은 제품이 당신의 생각을 바꿔드립니다. 획기적으로 발전된 기술이 접목된 것은 기본이고 제품의 성능과 최고급 재질로 절대 경험하지 못할 신세계를 선사하는 곳이 하드래빗입니다. 궁금은 하지만 방법을 몰라서 또는 어려워서 접근을 못하실 땐 일단 방문 후에 경험 많은 전문 MD와의 상담을 해보세요. 당신의 외로운 밤이 단번에 바뀌는 기적을 보시게 됩니다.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드래빗은 네이버에서는 하드래빗을 검색 후 나무위키나 하드래빗 공식 블로그를 이용해 주시고 구글에서는 꼭 하드래빗.com으로 검색 부탁합니다. 최근 하드래빗 짝퉁 사이트 출현으로 법적 조치 중에 있으니 하드래빗 토끼 로고를 꼭 확인해 주세요. 아니 이렇게 진짜 명품들 있잖아요, 선생님. 알죠? 꼭 짝퉁 나오는 거.
어떤 명품? 아, 그렇죠.
뭐 에루샤 흔히 말하는 이렇게 좋은 제품들은 미투 제품 꼭 나오고 막 짝퉁 시장 어마어마하잖아요.
음, 음, 음.
나는 이 하드래빗도 이쪽 계통의 에루샤다 항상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벌써 짝퉁이 나왔대요.
어, 음, 음.
그래서 대표님이 엄청 걱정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꼭 뭐 처음부터 가서 구매하세요 이런 말씀 안 드리거든.
음.
왜냐하면 일단은 가서 한번 조금 구경만 해보셔도 거기 너무 fancy한 제품들이 많고 아 막 왠지 가면 불량식품 같고 이랬잖아요.
아, 구경, 구경. 아. 네.
근데 하드래빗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음. 음.
가면 진짜 fancy하고 아 이게 정말 그런 기구들이 맞아? 이럴 선생님도 한번 보세요.
아, 네, 아, 저는 뭐, 네, 너무 좋아요. 네.
구경해보시고 그리고 거기 전문 MD랑 상담을 하시면 저는 실제로 고객인 척 상담도 해봤거든요.
음. 어.
진짜 친절하게 다 얘기해 주세요.
음.
어떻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런 즐거움을 드립니다. 막 궁금한 거 다 물어보셔도 되니까요.
음.
꼭 한번 하드래빗 가셔서 더 많은 즐거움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드래빗이었습니다. 모르시네. 도현 씨가 우리 많이 안 봤네.
가전들!
우리 거 많이 안 봤어. <laughs> 끝내줍니다, 소희 씨.
다양한 가전들이래. <laughs>
제가 당장이라 사실은 데뷔를 할 수 있어요. 50대 유부녀는 안 필요하시고요. <laughs>
충분히 먹힐 것 같긴 한데요. 근데 너무 아까우니까 그냥 여기 계시는 게.
맞아요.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도 들어오시잖아요? 그럼 여기 그냥 씹어요.
네, 인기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
그냥 씹어요.
나 정말 진짜, 나.
네.
씹는데, 너무, 예, 아까워요.
거기서 태우기엔 너무 아까우시니. <laughs>
괜히 오셔서 그 소모되지 마시고 여기 있으셔서 그냥.
네.
바람 넣지 마.
아니, 바람이 아니라니까요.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저 누나 잠 못 잔다 오늘.
나중에 우리 여기 와서 좀 재밌는 콘텐츠는 찍어봐요. 괜찮죠, 두 분?
네, 그럼요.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조금 더, 조금 가볍게.
나는 지금 혼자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가 하나 있는데 리뷰하는 거 재밌을 것 같아.
아, 어떤 리뷰?
본인들 나온 작품을 같이 리뷰하는
보면서,
아.
그 commentary 있잖아.
네, 감독들하고
아.
영화 보면 commentary 있잖아.
막,
뭐 황해를 찍은 뭐 배우들끼리 모여서 자기 영화 보면서 얘기하잖아.
배우랑 감독이 나와서,
근데 지금 계속 촬영하면서 드는 생각이 두 분 어쨌든 영화가 워낙 많다고 하니까 그 영화를
저 때 저들만의 상황과 노랬지만 뭐 비하인드 뭐 그런
그러면서 저 때 어떤 방금 얘기했던 그런 그 내가 안 그래도 지금 그 보고 싶거든. 그 그렇지.
손빨래하는 여자.
손빨래하는 여자에서 지금 보고 싶은 게 싸다기 날리는 거랑 묶여 있는 건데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 장면 나올 때 두 분이서 아, 저 때 내가 묶어놓고 지들끼리 밥을 먹으러 갔다.
저렇게 묶어놓고 지들끼리 밥 처먹으러 갔네.
언니 막 이랬다면서.
<laughs>
그래서 지금 딱 드는 생각이 뭐냐면 LG U 플러스랑 KT에다가 연락을 해서 어쨌든 그쪽 자료를 받아야 되니까 같이 협업을 한번 지금 제안서를 써볼까 지금 이 생각이 딱 드는데
에이, 누가 요새 돈 주고 보나요? 다 P2P 가서 그냥.
만약에 딱 되면 아 무조건 둘이랑 같이 해야지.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기획의 달인입니다.
아, 정말요?
그리고 옆에서 계속 감상평.
틀어놓고 보면 아 그렇지.
네.
아 근데 누나는 이제
난 뭐.
감상평.
그 옆에서 이제 진짜 진짜 시청자로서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고 두 분은 한 100편은 찍었을 거 아니에요.
시청자, 그 시청자 입장에서 대변하는. 네.
그럼 이거 100번은 찍을 수 있다는 소리인데 KT랑 LG U 플러스만 뚫으면 돼.
그쵸.
<laughs>
저희가 같이 해외 간 것도 있어요.
아, 맞네. 우리 마카오 가서.
마카오 가서 촬영한 거 있는데 그게 한동안, 지금은 네이버에서 그게 없어졌어요.
좋았겠다.
영화 저희 IP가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한 1위를 엄청 많이 찍었었어요.
아 근데 내가 알기로는 KT나 SK나 LG U 플러스는 아직도 그걸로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요?
집에서 그냥 심심하신 분들은 성인 카테고리 가서 그걸 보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의 사연은 그러면은 우리 소희 배우님이 해주신 내용 너무 좋지, 그 해결.
아주 좋은, 너무 좋은 방법을 알려주셔서.
예. 그리고 도윤 씨는 그냥 안 씻고 오는 걸로 한대요. <laughs> 좀 그냥 더럽게 나가겠대요.
참 나답다. 참 나답다.
아니지, 반대지. 오빠는 진짜 미친 듯이 깔끔해.
더럽게 그냥 가시겠대요.
그래서 이제 더럽게 나갈게 그냥.
네, 한번 우리 보시는 고객. <laughs> 네네 고객님, 네네네 고객님. <laughs> 우리 소중히 구독자님께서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도 이런 시시콜콜한 사연 또 희노애락이 담긴 사연 다 한번 읽어봤고요.
고객님.
비밀보장, 익명보장, 비보, 익보라고 합니다. <laughs> 해드리네요.
이보 뭔가 야해. <laughs> 내 말 줄임말이 되게 야해.
야지. 예, 그러라고 줄입니다.
둘이 있으니까 좀 이상하다.
그러라고 줄여봅니다.
이게 둘이 조합이 뭔가, 이 조합이 굉장히 괜찮네요.
네, 뭐 비보, 익보, 핫보, 우리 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뭔가 되게 줄임말 야해.
네. <laughs> 우리 소중한 분들 앞으로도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재밌으셨을 거라고 저희가 기대를 해보고요. 두 분이 우리 조대꾸알 부탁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욕하는 줄 알았어, 순간.
뭐? 뭐래?
조태구알.
조떼꾸알이 뭐야?
조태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아, 조떼꾸알!
우리 소희 배우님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지?
<laughs> 아, 조떼꾸알이라고 해야 돼?
찰지게 해줬으면.
아니면 좋아요, 댓글.
아니, 조태구알.
좋아, 좋아. 그렇게 해줘도 돼요.
오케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이렇게 해도 돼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진짜 성격 나온다. 너무 난 좋아.
야, 좀 거칠게 해봐. 이거 이렇게 수줍게 해고 연기한다 생각하고.
눌러!
한다 생각하고.
눌러! 눌러!
그래, 그거야. 야, 그냥 누르라고 그냥. 무슨 말이 필요해.
눌러!
눌러 그냥.
눌러! 나중에 못 찾아갖고 다 검색해서 뒤져서 오지 말고 그냥 눌러!
그래, 눌러.
<laughs>
우리 소희가 누르란다.
그래, 좋다, 야.
니네 눌러라.
그냥 네 모습이야, 이게.
요런 거 좋아하는 남자들 또 있다. 당하는 거 좋아하는 남자들 또 요 시장이 있어요.
그쵸. 많아요. 여기도 있을 거예요.
네. <laughs> 네. 오늘 굉장히 재밌었고 저도 함께해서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섹시하고 흥미로운 시간을 찾아올게요. 자, 중년들의 놀이터 볼빨간 중년.
볼빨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너무 많은데. 오빠한테 맞았던 거.
왜? 아, 그 내용상.
네, 시나리오 갑자기 이제 감독 싸대기 맞는 씬이 있었는데 감독님이 아, 이거 우리 리얼하게 가자. 그래서 진짜로 때려라.
어머, 어머.
이러신 거예요.
어디를?
네, 그러니까 도윤이 오빠가 저를 싸대기를 때리는, 네, 이거를 리얼하게 가자.
어딜? 아, 싸대기를,
진짜로 때려라 했는데 저를 이렇게 끌어안더니 진짜 미리 사과한다 이러는 거예요.
아까 그 손빨래 하는 여자.
네, 그래서 알겠다 이러고 제가 거의 한 지금 이제 MC님 자리 정도에 서 있었어요.
그.
근데 오빠가 싸대기를 진짜 풀 파워로 때리더라고요. 여기서 저 벽까지 날아갔어요. 저 벽에 날아가서 벽에 부딪힐 정도로 날아갔어. 이러다가 쓰러졌어요, 거기서.
그 정도면 감정 있었다고 봐야 되는데.
아니, 감정보다 제가 그때가 한참 그냥 연기에 잘하지도 못하면서 연기에 한참 심취돼가지고 이제 막 한참 지 혼자 그냥 막 심취돼서 한참 막 그렇게 막 심취돼 있을 때.
뭐 있었는데. 죽어봐라. 음. 그렇게 얘기하겠지.
근데 나중에 봤어요.
<laughs> 음.
봤는데 야, 그 한 방에 나는 가고 싶어가지고 컷 없이.
아, 진짜 그렇게 맞아본 게 처음이었어.
예, 진짜로.
와.
나도 봤는데 이게 나중에 편집된 거를 봤거든요. 야, 그대로 나왔더만 표정이 살아.
어.
와, 진짜로 날아가서 벽에 부딪혀.
진짜 그 정도 파워로 맞으니까 이게 표정이 연기가 안 나와요.
어,
멍들고 막 이러진 않았어요?
<laughs> 멍들지 않는데 이게 시퍼 빨갛고 부어갖고 다음 씬을 찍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어.
그래.
이게 가라앉아야 되니까.
너무 리얼하긴 했겠지만 그냥 쭉 갔어. 그래도 연기를 위해서.
딱 때리고 나서 이미 사과했잖아요. 때리기 전에.
음.
뭐 어쩌겠어요. 일인데. 그래서 아씨, 뒤지게 아프네. 아, 감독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우와.
하면서 <laughs> 그냥 했죠. 그리고 개새끼야! 이러면서.
아니, 근데 진짜 찾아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듣고 보면 또 다를 거 아니야. 느낌 진짜 리얼하고 잘 나왔을 것 같아.
진짜 그 표정이 찍혔어.
어, 어, 어.
와, 진짜 너무 아팠다.
그대로.
와.
미안하다.
<laughs>
내가 그때 괜히 겉멋이.
아, 내가 때리는 씬에 걸려야 되는데. 아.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평소에 막 너무 사이좋은 동생 오빠 하다가 그런 씬이 오면 그래도 또 감정이 확 바뀌면서 역시 배우들은 또 그게 되나 봐요.
그 씬을 찍을 때는 그렇죠. 씬을 찍을 때 그런데 이제 컷 떨어지고 나서 바로 달려서 어 미안해 소희야 괜찮아
음, 어.
어,
괜찮아 하면 막 문질러주고.
그 성격에 또 얼마나 또 마음이
예,
어. 진짜 가가지고 내내.
아려가지고, 어.
<laughs> 진짜 미안, 촬영 끝나는 내내 미안해 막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이제 괜찮거든요.
음.
그래서 아 괜찮다. 뭐 어떡하냐 괜찮아. 그랬더니 진짜 너무 미안하다. 그 다음 날에도 전화 와서 오빠가 어제 때려서 미안하다.
그 성격, 나 알아. 나 이런 성격이잖아. 한 번 말해놓고 열흘을 생각하고 이런 성격입니다.
아, 그런 성격이세요?
성격이에요.
내심 계속 신경 쓰여니까.
아 계속 계속 꺼내봐요.
생각 막 엄청 해.
이게 뭐 내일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몇 주 뒤에도 꺼내. 그때 내가 그랬었잖아. 미안해.
그래, 우리가.
<laughs> 1년이 지나도 내가 1년 전에 말이야. <laughs> 그거를.
야, 근데 듣다 보니까 내가 구질구질하지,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니야, 도윤 씨 내가 위로 좀 해줄게.
<laughs> 내가 되게 구질구질하다. 어, 되게 구질구질하다, 내가.
우리 같이, 우리 피디님.
저도 예전에는 그런 성격이었어요.
그래, 그 마음이 있어. 어.
이렇게 하나를 딱 하나에 뭔가 꽂히고 미안하면은 남들한테 실수를 안 하고 잘못을 안 하려는 게 내가 그 미안한 마음이 너무 오래 가니까.
그래.
근데 알아줄 애들은 알아주고 백날 천날 사과해도 몰라줄 애들은 몰라주더라고요.
맞아.